안녕하세요. 서이돌TV 임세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평에 캐논 할아버지 댁에 농장에 와서 가지와 오이를 딸 건데요.
네. 아, 네.
그럼 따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캐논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네, 캐논 할아버지 소개해줘, 서연아, 캐논 할아버지.
이거.
서연아, 지금 기분 한 번만 얘기해줘봐, 인서야.
너무 재밌.
뭐가 이렇게
이거 있다. 이거 있잖아. <clears throat> 그냥
<laughs>
이게 고추 엄마 이렇게 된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
서연아, 사고 친 거야?
아, 그래요?
어, 옳지. 아, 잘한다. 이거 엄마 드려. 엄마. 할 수 있어? 어디 봐. 올라가서 옳지. 우와.
꼭 잡아.
잘하네.
와, 서연이 잘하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달팽이인가?
잘하네.
달팽이 씨 같아.
달팽이?
다 됐대. 예. 어우, 잘한다. 옳지.
탁!
그렇지.
와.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여기.
요거랑 저거랑.
가지.
가지는 가시 없죠?
어,
가지, 가시 없죠. 똑!
옳지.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거. 이거.
이게 가서 안으로 들어오는
끝으로.
여보, 그거 좀.
아니, 옆으로
가위 있어요?
와, 오늘 많이 따셨네요.
네, 오늘 가지하고 그리고 오이하고 실수로 딴 아기 오이.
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그거 왜 실수로 땄어요? <laughs> 네.
있는데 이걸 두 개를 작은 거를 하나 1+1으로 같이 나왔고 또 하나는 따로 되는 걸 너무 재밌었는데 벌레가 너무 많아요.
네. 네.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네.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